사람은 누구나 잘 살기를 바라죠. 잘 산다는 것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야기되어질 수 있지만 내가 행복하고 다른 이들에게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면서 스스로는 행복하지 않다면 이것은 불완전하죠. 스스로는 행복한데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고 있다면 이것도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잘 산다는 것은 나도 행복하고 다른 이들에게도 뭔가를 줄 수 있는 가치 있는 삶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세상이라는 것이 마음먹은 대로 안 되죠. 마음과는 다르게 세상을 살아가는 나를 발견할 때마다 우리는 무기력을 느낄 수도 있어요. 세상이라는 것은 흐름이 있기 때문에 멈출 수가 없습니다. 한번 나빠지기 시작하면 계속 나빠지고 좋아지기 시작하면 계속 좋아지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의 삶 안에서 혼란스럽고 혼동스럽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잘 살 수 있을까요? 애를 써보지만 삶은 점점 힘들어집니다. 너무 애쓰지 마세요. 알지 못하면 애를 써도 마음대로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열심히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지혜를 얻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참으로 지혜롭게 살고 어떤 사람은 어리석게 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좋은 지혜가 있어요. 그것을 알지 못하면 삶은 점점 힘들어질 겁니다. 세상을 받아들이고 세상에 내보내는 방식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세상을 받아들이죠? 여러 가지로 받아들이지만 눈과 귀를 통해서 세상을 받아들이죠. 물론 만지는 촉감 이런 것도 있지만 저는 인간의 감각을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눈은 뭐라고 그래요? 마음의 창이라고 하죠. 마음의 창이라는 것은 내 눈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본다는 겁니다. 창가에 서서 밖을 바라보잖아요. 그렇다면 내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서 세상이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을 내가 받아들이는 방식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렇다면 내 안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가는 것, 다른 사람에게 또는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무엇을 통해서일까요? 창이 있다면 무엇이 있어야 되죠? 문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마음의 창이 눈이라면 마음의 문은 무엇일까요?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어디예요? 입이죠, 입. 입을 통해서 들어가고 나가기도 하지만 입에서 뭐가 나가죠? 침이 나가요?
말이 나갑니다. 그래서 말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는가, 내가 어떤 말을 하는가 흐름을 봐야 돼요. 일순간은 다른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말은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데 어떤 사람의 말을 꾸준히 들어보면 그 사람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관심사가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나는 돈에 매이지 않아. 돈이 뭐 중요하겠어? 돈은 많지 않아도 돼 하면서 맨날 돈 얘기만 합니다. 그럼 이 사람 마음속에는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돈에 대한 열망이 있다는 얘기죠. 겉으로는 다르게 말하고 있지만 속마음은 다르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돈 얘기를 자꾸 하는 겁니다. 제가 군종신부로 있을 때 2005년도에 주일 미사를 하는데 성체분배를 하는데 군인 하나가 이렇게 나옵니다. 훈련병 있죠? 아직 계급은 달지 못하고 이렇게 딱지 붙이고 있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그랬더니 아멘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얘가 라면 그럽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라면? 미사 끝나고 불렀습니다. 너 아까 미사 때 라면 그랬지? 왜 그랬냐 그랬더니 죄송합니다 신부님. 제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 아침부터 라면이 먹고 싶었대요. 미사를 열심히 하는데 자기도 모르게 라면 그런 거죠. 아멘과 라면이 비슷하잖아요. 지금 배는 고프고 먹을 건 풍성하지 않고 요즘 군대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라면이 정말 먹고 싶은데 아멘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라면이라고 튀어나왔다는 거죠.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사발면을 줬습니다. 그래서 맛있게 먹더라고요. 그렇게 맛있게 먹는 거 처음 봤어요. 보면서 좀 흐뭇했습니다. 부모님들의 마음이 이런 것이 아닐까. 어쨌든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겉으로 튀어나온다는 거죠. 모르는 사람을 만나거나 전략상 만나는 사람한테는 마음을 드러내지 않죠. 해야 될 말만 합니다. 그런데 말이 진실성을 띠기 시작하는 것은 어떤 사람들? 가까운 사람들. 대상에 따라서 말이 달라지잖아요. 아무에게나 할 수 있는 말이 있는가 하면 아무에게나 할 수 없는 말이 있죠. 관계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습니까? 나하고 정말 밀접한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는 말이 달라지죠. 그래서 그 말이 좋아질 수도 있지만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우린 누구에게 짜증을 내죠? 내 물건을 사주는 사람에게? 본당 신부에게? 그렇지 않습니다. 내 안에 있는 짜증, 내 안에 있는 분노, 부정적인 것들이 어떤 사람에게 튀어나가죠? 가까운 사람들, 가족들, 연인들, 이렇게 가까운 사람에게는 진실이 담겨져서 그 안에 안 좋은 것들도 나오게 마련입니다. 그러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조금 친절하게 가족들에게 말해야 되겠다. 부정적인 얘기 하지 말아야 되겠다. 맨날 죽겠다, 짜증난다, 힘들다라고 말하지 말아야 되겠다 라고 마음 먹지만 다시 그렇게 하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이라는 것은 내가 의도할 수도 있지만 의도하지 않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렇다면 어떤 사람에게 가장 여과 없이 말하는 걸까요? 점점 가까운 관계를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에게 말은 여과 없이 나올까요? 나 자신에게 그래요. 잘 사는 사람이란 어떤 사람이라 했죠? 내 스스로도 행복하고 다른 이들에게도 좋은 것을 주는 사람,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흔들리니까 우리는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많이 가졌지만 다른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지 못합니다. 가치 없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다른 사람에게 뭔가 주려고 하지만 스스로가 행복하지 않습니다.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이걸 알아야 돼요. 말이라는 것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나 자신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말이라는 것은 하나의 신호라고 말할 수 있어요. 내 안에서 좋은 말들이 나오는지 안 좋은 말들이 나오는지 꾸준히 살펴봐야 합니다. 이런 말 하지 말아야 돼, 저런 말 해야 돼 하면서 조심하기도 하고 억제하기도 합니다. 물론 필요해요. 그런데 이번 일주일 동안은 그러지 마세요. 나오는 대로 살아보세요, 한번. 하지만 의식해야 됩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하는지. 예를 들어서 아유 죽겠다, 짜증난다, 밉다 이런 것들. 이 안에서 내 안에 무엇이 있는지 밖으로 나오는 것을 발견하면 좋습니다. 한번 살펴보세요. 일주일만. 그래서 어떤 사람은 육두문자를 남발할 수도 있죠. 괜찮아요. 다른 사람한테 하면 안 되죠. 내 자신이 어떤 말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에 그 뿌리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왜? 말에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용도 중요하죠. 여러분들한테 웃으면서 안 좋은 말하면 기분 좋아요, 나빠요? 잘났어 이 자식아 그러면 기분 좋아요? 기분 나쁘잖아요. 왜? 웃고 있지만 말의 내용을 알기 때문에. 말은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용 아닌 힘도 있을까요? 분명히 있습니다. 2009년도에 MBC에서 아마 기억나시는 분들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한글날 특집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험을 몇 가지를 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밥 있죠, 밥. 밥을 한 다음에 플라스틱 용기에 담습니다. 한 군데는 고맙습니다라고 써요. 한 군데는 짜증납니다라고 씁니다. 그리고 이것을 MBC 아나운서들과 밖에 있는 일반 회사의 직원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두 개씩. 그래서 5명에게 나누어 줘요. 그리고 이런 부탁을 합니다. 한 달 동안 한 곳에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긍정적인 말을 하십시오. 그리고 한 곳에는 짜증난다, 화가 난다, 싫다, 밉다. 부정적인 말을 하십시오. 그리고 욕해도 좋습니다 라고 해요. 대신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그렇게 말을 하십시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났어요. 그것을 모았습니다. 놀랍게도 모두 변화를 일으켰는데 고맙다, 사랑한다라고 말했던, 즉 글씨만 쓰여져 있던 것이 아니라 계속 그렇게 말했던 플라스틱 안에는 밥이 살짝 노랗게 누룩 곰팡이가 폈다고 합니다. 냄새도 구수했대요. 그런데 짜증난다, 싫다, 화가 난다 이랬던 것은 새까맣게, 혹시 기억나십니까? 뉴스를 안 보시는구나. 뉴스 끝에 보여줬었어요. 그래서 거기 보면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죠. 그러면 밥이 말을 알아듣나요? 한국 밥이라서? 그럼 미국에 있는 밥은 영어로 말하고 프랑스에 있는 밥은 불어로 말해야 되나요? 밥은 귀가 없죠? 무슨 얘기입니까? 즉 밥이 귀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알아들었다라기보다는 우리 안에서 나오는 무엇인가의 힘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언력이라고 합니다. 언력. 들어보셨어요? 발음이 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언력. 언년이 아니고 언력. 말에 힘이 있다라는 거죠. 문력은 뭡니까? 글자에 힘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것도 어느 정도는 설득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문력은 잘 모르겠지만 언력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린 경험하지 않습니까? 영향을 받잖아요. 누가 막 짜증내고 막 화내면 욕이 왜 안 좋은 거죠? 어떤 사람이 막 욕하고 있습니다. 들을 때 어때요? 불쾌하죠. 기분이 안 좋습니다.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욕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저마다 하는 욕들이 있죠? 있잖아요. 여기만 길거리만 나가도 막 들립니다. 근데 이게 그 사람이 화가 나서 짜증나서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듣는 사람도 그 안에서 부정적인 느낌을 갖는다는 거죠. 그래서 욕은 하면 돼요, 안 돼요? 해도 돼요. 어디서? 혼자 하세요, 혼자. 혼자 화장실에서 하든지. 근데 재밌는 건 오늘 집에 가서 해보세요. 해보시면 압니다. 화장실에서, 욕실에서 혼자 육두문자 12개만 해보세요. 기분이 좋아지나? 안 좋아집니다. 즉, 내 안에서 나가는 말의 힘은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도, 나에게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또 한 가지 뭐냐면 보통 뱀 같은 경우 독이 있죠. 사람에게도 독이 있다고 합니다. 어디 독이 있대요?
침에. 그래서 이걸 실험을 했는데 제가 이거는 정확한 출처를 알지 못하지만 그때는 알았었어요. 지금은 까먹었습니다. 이것도 한 20년 된 일이기 때문에 침을 뱉잖아요. 좋은 생각, 좋은 말 하면서 침을 뱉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 좋은 생각을 하면서 누가 뭐 죽여버리고 싶다, 어떻게 해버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침을 뱉었대요. 그래서 이 분석을 해봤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요, 독사의 맹독보다 더 센 맹독이 안 좋은 말을 하면서 안 좋은 감정을 가지면서 뱉었던 침에서 그 성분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것도 무슨 얘기입니까? 인간의 마음에 따라서 침의 성분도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즉, 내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서 나오는 것이 달라지는데 행동이나 이런 것도 있지만 뭘 주목하면 된다? 말을 주목하면 된다는 거죠. 행동을 분석하는 것은 쉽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뭐 비디오 촬영을 해가지고 내 행동을 심리학적으로 분석할 겁니까? 그럴 필요가 없어요. 뭐만 들어보면 아니까? 말만. 그래서 이번에 일주일간 어떻게 하자? 막말하자. 남한테 막말하자는 게 아닙니다. 나오는 대로 절제하지 말고 한번 들어보자는 거죠. 그럼 내가 어디 관심이 있는지, 어떤 불만이 있는지 어느 정도는 어렴풋이 알 수 있습니다. 혹시나 혼자 하기 힘든 분들은 녹음을 하세요. 저한테 가지고 오세요. 제가 공짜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조금 위험할 수 있죠. 그죠? 본당 신부 욕했는데 들어가면 어떡하지? 어쨌든 한번 살펴보면 많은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어떤지, 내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게 되면 그 다음은 해결 방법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요, 성경에서 이미 말해주고 있죠. 집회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무의 열매가 재배 과정을 드러내듯이 사람의 말은 마음속 생각을 드러낸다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말은 어떤 것을 드러낸다? 마음속 생각을 드러낸다. 그리고 루카복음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좋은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지 않는다. 또 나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다. 나무는 모두 그 열매를 보면 안다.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따지 못하고 가시덤불에서 포도를 거둬들이지 못한다. 선한 사람은 마음의 선한 곳간에서 선한 것을 내놓고 악한 자는 악한 곳간에서 악한 것을 내놓는다. 마음에서 넘치는 것을 입으로 말하는 법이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행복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했죠. 내 스스로 기쁘지만 다른 이들에게도 가치 있는 것. 그러니까 좋은 것이 들어오고 좋은 것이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두 가지가 만족되어져야만 그 사람은 행복한데 우리 안에서 뭐가 나온다고요?
선한 것이 있는 사람은 선한 것이 나옵니다. 나쁜 것이 있으면 나쁜 것이 나오게 마련이라는 거죠. 우리는 애를 씁니다. 하지만 애를 쓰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이런 말 들어보셨죠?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면 뇌에서 좋은 게 나온다라고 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정말 그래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아유 멍청아 그러잖아요. 우리 화가 나죠? 짜증나죠? 실제로 실험을 했습니다. 그래, 내가 좀 멍청한 면이 있지. 저 사람이 나에게 지적해주니 참 고맙네 라고 스스로 말을 합니다. 그럼 기분이 나아질까요? 안 나아질까요? 나아져요. 이게 극도로 나빠졌다가 순간에 나아집니다. 누가 나한테 바보라고 했다. 한번 해볼까요 지금? 누가 나한테 바보 멍청이라고 했어요. 근데 바보 멍청이? 뭐지 저 인간? 이렇게 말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같이. 어렵지 않죠? 바보 멍청이? 아니 지금 감정을 담아서 저 인간이 뭔데 나한테 이렇게. 자, 지금 아침에 그 왼수가 했던 말 기억해 보세요. 자, <laughs> 바보 멍청이? 어떻게 나한테 저렇게 말할 수 있지? 아, 연기 진짜 못하시네. 한번 해보세요. 바보 멍청이 어떻게 나한테 저렇게 말할 수 있지? 시작. 즐거우세요? 나중에 <laughs> 집에 가서 해보세요. 근데 그 순간에 그래, 나한텐 그런 면이 있지. 알려주니 고맙네. 억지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억지로 웃어도 좋은 게 나온다는 겁니다. 우리 뇌는요, 좋고 나쁜 것을 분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대요. 그래서 내가 지금 말하는 것이 나에게 의미가 있을 수 있다. 문제는 뭡니까? 이게 한두 번은 가능해요. 근데 계속 가능해요? 누가 뭐라고 할 때마다 그래, 나는 행복한 사람이야, 나는 즐거운 사람이야, 정말 그래야 돼. 이게 맨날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충동이 강해지면 습관으로 돌아가고요. 내가 합리적인 생각을 해도 이겨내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순간은 할 수 있지만 뿌리가 깊지 않으면 결국은 터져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애를 쓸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물론 노력하는 거 중요합니다. 하지만 애만 쓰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사막에 보면 가시덤불이 있죠. 이 가시덤불이 어떻습니까? 가시가 막 나 있잖아요. 그래서 찔릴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얘는 왜 그럴까요? 태생부터 가시나무라서? 물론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환경이 그래서 그래. 뭐가 없어요? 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물을 빨아들였다가 이게 밖으로 많이 나가면 죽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파리가 가시처럼 되는 겁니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지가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런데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잎이 어때요? 푸르르고 넓죠. 왜? 밖으로 많이 빠져나가도 시냇가에 뿌리를 뻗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물을 빨아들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내가 애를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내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그래서 내 마음속에 선한 것이 있다면 선한 것을 꺼내놓고 악한 것이 있다면 악한 것을 꺼내놓는다는 말은 단순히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하느냐 악한 일을 하느냐 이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행복한가 행복하지 않은가, 뭘 보면 알 수 있다고요? 나의 말을 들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죽겠다, 죽지 못해 산다, 짜증난다, 화가 난다, 부정적인 말이 많이 튀어나온다면 내 안이 지금 어떻단 얘기예요? 메말라 있다는 겁니다. 행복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 말도 부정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 이 말의 힘이 다른 이들에게 안 좋은 것을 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라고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안에 있는 것들이 바뀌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어떤 사람이죠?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그 안에 머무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기본적으로 뭐라고 했죠? 내가 할 수 없으니 하느님께 의지하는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게 뭐예요? 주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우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내가 애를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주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맡기는 거다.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나를 떠나지 마라. 내 안에 머물러라. 나한테 붙어 있어라. 내가 함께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우리는 신앙적인 삶을 살아갈 때 복 많이 받고 좋은 일을 한다, 이건 생각하면서도 가장 근본적으로 이미 알고는 있지만 자꾸 의식하지 못해요. 뭐를? 신앙은 하느님과 함께하는 거다. 신앙은 뭔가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가 더 중요하다? 주님께 맡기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맡겼기 때문에 실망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 내 안에 행복이 없다면 내가 어쩔 수 없으니 주님 제 안에 오십시오 하면서 기도하는 거죠. 말씀을 듣는 거죠. 미사 안에 거룩하게 머무는 겁니다. 그리고 누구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판단하지 않고 지금 실천하는 거죠. 그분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내 안에 누구의 자리가? 하느님의 자리가 점점 커지죠. 내 마음에 하느님께서 계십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내 말을 듣고 실천하는 사람, 이것은요 단순히 계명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 뭐라고 하십니까? 불안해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함께하겠다. 이 말 듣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삶이 힘들고 괴로울 때도 주님 함께 하십시오 하면서 성호를 그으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 믿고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이것도 신앙이에요. 단순히 착한 일하고 계명을 지키고 이것도 주님의 말씀을 듣는 거지만 말을 듣는다는 것은 그분이 하시는 말씀의 내용을 마음에 새기는 거죠. 주님 무조건 명령만 하셨어요? 원수를 사랑해라, 뭐해라 이 말씀만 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죠. 두려워하지 마라, 불안해하지 마라, 내가 함께하겠다. 이거 듣는 겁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 불안이 점점 사라질 수밖에 없죠. 왜? 뿌리가 주님께 박혀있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것들이 변합니다. 부부간에도요. 뭔가 자존심이 상하고 불안감을 느껴도 이 불안이 나오질 않아요. 우리 왜 화내는지 아세요? 저희 남편은 맨날 화만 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불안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 사람이 대단하면 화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빨 드러내면서 막 이러는 개들 있죠? 얘네들이 왜 그런데요? 무서워서 그런데요. 가끔 텔레비전 보면 그런 거 나오잖아요. 개 전문가가 나와서 얘는 맨날 으르렁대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얘 무서워서 그래요. 우리는 그 개가 무섭다라고 하지만 그 개가 무서운 거죠. 예를 들어서 아주 무서운 토끼가 지나가는데 옆에 사자가 한 마리 딱 있습니다. 토끼가 막 눈에 힘주면서 사자한테 막 으르렁댔어요. 그럼 사자가 으르렁 그래요? 가소롭죠. 왜? 아무것도 아니니까. 절대로 이빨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자기가 강하니까. 언제 이빨 드러내는 거예요? 자기가 무서울 때, 불안할 때, 두려울 때. 그러니까 앞으로는 내 스스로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내 안에서 평화가 있다면, 안정감이 있다면 좋은 게 나가기 마련이에요. 근데 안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공격하고 회피하는 겁니다. 내 마음이 편안하고 내 마음이 즐겁고 그리고 내 마음에 하느님이 계시면 좋은 것이 밖으로 나오지만 그렇지 않으면 나쁜 것이 나올 수밖에 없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신앙 안에서 우리는 길을 발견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은 어떻게 살아보자? 막 살아보자가 아닙니다. 뭐 하면서? 막 말하면서. 하지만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놀라지 마시고요. 충격받지도 마세요. 그냥 어차피 주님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일주일간 기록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하는구나, 어떻게 하는구나 하면서 잘 생각해보고 들여다보고 묵상해보면 많은 것들을 발견하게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야, 내가 정말 이렇게 살고 있구나. 나는 어찌할 도리가 없구나. 그러니 어떻게 해야지? 주님께 의탁해야지. 아주 절실해집니다. 주님 함께 하십시오 하면서 매 순간이 기도가 되는 거죠. 말씀을 듣고 미사를 하고 어떤 말하고 느낄 때마다 성호를 긋는 거죠. 주님, 제가 또 실수했네요. 주님 함께 하십시오. 주님, 제가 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줬네요. 주님 함께 하십시오. 제가 또 부정적인 말을 했네요. 주님 함께 하십시오. 하면서 성호를 긋는 횟수가 많아질 겁니다. 근데 이번 한 주간은 성호 안 그으셔도 되니까 일단은 어떻게 하자? 막말하자. 어떤 말하자?
막말하자. 이 막말은 개념이 다른 거죠? 남한테 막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거침없이 한번 해보자. 대신에 주목해보자. 어떤 말 하는지. 그리고 알게 되었다면 주님께 의탁하면서 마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바뀔 수 있도록 뭐하자? 맡기자. 그때부터 변화가 시작이 됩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행복한 사람은 행복한 것이 밖으로 나오게 마련이죠. 불행한 사람은 그 불행이 밖으로 나오게 마련입니다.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하죠. 입은 마음의 문이라 할 수 있어요. 말을 잘 들어보면, 꾸준히 들어보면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우린 짐작할 수 있습니다. 거침없이 나오는 것. 의식하지 않는 사람에게 나오는 것이 우리에게 많은 신호를 주죠. 가족들에게 어떤 말을 하는지, 가까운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하는지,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어떤 말을 하는지 그 내용뿐만 아니라 그 정서까지도 한번 주목해 보세요. 그리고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번 한 주간은 거침없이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내가 어디에 묶여 있는지, 내 마음의 상태가 어떤지 주님과 함께 묵상하면서 깨달음을 청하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깨달았다면 주님께 맡기고요. 실망도 하지 마세요. 포기도 하지 마세요. 판단도 하지 마세요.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주님께 의탁하면서 지금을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